가자, 가자, 가자. 와. 자, 제발, 제발, 제발. 자, 과연. 자, 아킬라, 무난하죠. 팔라노스 뽑고,
내가 세상을 재건하겠다.
방대긴척.
우리 세계에 부활을 주옵소서.
자, 방대긴척. 자, 방대긴척입니다. 카르마만 가져가지 마라. 제발. 카르마 살려줘. 카르마 살려줘. 자, 카르마 살려줘. 아! 아, 카르마를 가져가냐. 필살기였는데, 카르마. 아, 씨.
천상의 패자가
아, 좆됐다. 카르마를 가져가네. 어, 아, 오공이 안 가져가죠. 오공이는 절대 안 가져갈 거고. 아, 이러면은 되게 꼬였는데.
걱정 마. 깔끔하게 처리해. 슈퍼히어로 아멜리아.
아, 약간 좆된 것 같은데.
천상의
아, 씨, 그러네. 팔라를 가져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카르마 가지고 왔으면은 할만했는데. 아, 이거 오공이를 뽑아야 돼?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씨, 잠재도 안 찍혀있는 오공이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세넴님 별풍선 한 개 오 오케이.
어,
외관아 전판도 글케말하고 콜트가 캐리했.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킬라 밴하겠습니다, 그냥.
전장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
예. 그렇지. 야, 클라한으로 이 킬만 해도 게이득이야. 근데 방덱이라서 이 킬이 될라나 모르겠는데. 아, 팔라 밴할까? 아, 크리스야? 아, 뭐야. 크리스야? 야, 아까 그 사람 아니냐? 크리스면은? 아까 했던 사람 아니야? 크리스, 누구, 누구 있었는데? 잠깐만, 이거 보진을, 아, 보진하면 안 돼, 이거는. 아, 아킬라 있어서 보진하면 안 되고. 근데 지금 버퍼가 너무 적다. 좆됐다, 이거. 될라나 모르겠네, 이거. 가보겠습니다.
아, 씨. 자, 가볼게요. 아, 이걸 또 저격했네. 아, 이걸 방해하네. 아, 씨.
나랑 놀래?
아, 맞아. 클란 안 해? 아, 오케이, 오케이.
검은 빛으로 모두를 구원한다.
아, 이거 안 당하는데.
여신의 사행자
일단은, 좋아. 스킬. 마음대로 나가는데 좋고.
물러나시지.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고 잘가. 나랑 놀래? 시간을 비키라고.
시공의 벽이여, 문을 열어라.
오케이.
좋아, 이해했어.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굉장한 걸 보여줄게. 자, 어때? 사지? 마녀의 피로 성탄해 주시옵소서. 내가 나랑 놀래?
세넴님 별풍선 한 개 오오케이.
어디 한번 즐겨볼까?
오공 스킬 한 번 쓰면 지는 각이냐?
아, 오공 스킬 보여드려야죠. 예, 이미 진 것 같은데. 아, 오공 스킬 보여드려야지.
나랑 놀래?
어, 잠시만요. 보호막 좀.
전술의 권력을
깨닫지 못하는 건가?
영광의 나팔을! 하얀 포식자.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아, 오공이 죽었다.
이걸 종결시켜주지. 전멸하라.
치명타? 아, 이거 아니야. 이건, 이건 좀 오바야. 지금 오공이는 좀 오바고.
벽이여, 문을 열어라.
오케이. 저거 잘 들어갔다.
모두를 구원한다.
오공이 가자. 아, 오공이 또 왜 앞줄이야? 아, 자리 바뀌었어. 와, 딜 뭐야, 개쓰레기.
쟤는 목숨 가져가마.
여신께
야, 오공이 다섯 마리다. 씨부레 뒤졌다.
구원을 위한 파괴. 물러나시지.
좋아, 이해했어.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야, 오공이 가자! 오공아 가자! 껍데기 벗기고.
너와 나의 눈동자가
야, 오공이 세 턴 가면 죽냐, 설마? 분신?
잘가.
세넴님 별풍선 한 개 오오케이. 이걸어냈어 키키키읒.
아씨.
여의봉으로 일단도 못 주마.
여의봉이다! 방망이 어떠냐? 불방망이!
야, 보진팔라 좋아. 야, 보진팔라 좋아. 아직 안 끝났다. 야, 아직 안 끝났다, 얘들아. 끝난 거 아니야. 지금 끝난 거 아니야. 지금 끝난 거 아니야.
전술의 권력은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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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클란! 지금이야! 클란 가자. 가자. 클란. 할 수 있다. 평타 한 대. 한 대 더. 속공.
검은 빛으로 모두를 구원한다.
속공 안 나가냐? 삼인기. 속공.
받아볼 테냐?
질풍! 몰아치기! 아, 데미지 뭐야?
냉수의 힘이여! 받아볼 테냐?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